여러분, 대학을 중퇴하고 해고당하고 병마와 싸운 한 남자 아시나요? 그의 인생 역전 비결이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남자는 꿈을 좇아 대학을 과감히 떠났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젊은 나이에 회사를 만들었지만 믿었던 동료들에게 배신당하고 해고당했죠. 설상가상으로 췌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몇 달 남지 않았다고 했어요. 삶이 완전히 무너졌죠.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내면의 열정을 다시 일깨웠습니다. 실패를 디딤돌로 삼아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했죠. 단순함과 혁신으로 무장한 그는 매일 작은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창의성은 세상을 뒤흔들었어요. 단순한 디자인, 강렬한 비전으로 그는 기술과 예술을 융합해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세상은 그의 손끝에서 새롭게 태어났죠. 그 남자는 바로 스티브 잡스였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열정과 혁신으로 새 시작을 만들어 보세요.